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간호사 삼 년차 커플입니다.
소방관.
오늘 저희 알찬 휴무를 보내기 위해서 근교에 있는 캠핑장으로 떠나볼 건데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같이 떠나볼까요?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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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금방 뛰어.
그때까지 계속 뒤집어야 되구나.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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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헐, 헐, 아.
다섯 개. 아싸! <laughs>
나 잘 불지?
어, 자기 잘 불어.
잘 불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
이제 너무 배고파서 저희 저녁 해 먹으려고 하거든요. 꾸꾸, 나 너무 배고파.
배 많이 고팠어?
응, 나 진짜 너무 배고파.
오빠 금방 고기 준비해줄게. 기다려.
자기, 나 너무 배고파.
응?
우리 오늘 이걸로 고기 구워 먹자. 나 너무 배고파서 고기 진짜 많이 구워 먹을 거야.
소연아, 우리 이 불판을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아.
응? 왜?
가스 버너보다 큰 과대 불판을 사용하게 되면은 부탄캔을 가열시켜서 폭발에 이르게 할 수 있어요.
어, 그럼 어떡하지?
그래서 내가 대신 가스 버너에 맞는 작은 불판을 준비했으니까 고기 맛있게 구워줄게.
알겠어. 오. <laughs>
응.
어? 어, 가스 다 됐네?
어? 소연아, 부탄캔을 왜 이렇게 놔뒀어?
응? 어? 가스 다 돼가지고 옆에 놔둔 건데 왜? 뭐가 문제 있어?
다 쓴 부탄캔이라도 그 안에는 십 퍼센트 정도의 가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화기에 가까이 두면은 큰 폭발이 날 수도 있어.
어, 나 몰랐지. 그냥 가스 다 돼가지고 놔둔 거였는데. 알겠어.
음, 알겠지?
어. 맛있게 먹어.
음, 잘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캠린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진짜 많이 알아왔단 말이죠.
어떤 거 알아오셨는데요?
예를 들어가지고 불판 안 타게 하려고 은박지를 많이 깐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은박지를 깔게 되면은 열기를 아래로 내려가게 돼서 부탄캔이 터질 수도 있다는 거. 그런 거 말고도 안전수칙 지켜야 되는 게 정말 많네요. 음, 음, 음. 음, 배불러 이제. 진짜 배불러.
아, 배불러. 응. 자기 우리 밥도 먹었는데 불멍이나 하러 갈까?
응? 응. 좋아. 오, 맛있다.
응.
자기, 우리 이제 안에 들어가서 놀까?
소연아, 추웠어?
응, 많이 추웠어. 그러니까 이거 들고 들어가서 놀까?
이걸 들고 들어간다고?
응. 왜? 춥잖아. 추우니까 이거 들고 들어가야지.
정말 불안해서 혼자 못 놔두겠어요. 밀폐된 공간에 화로를 놔두게 되면 일산화탄소가 많이 발생해서 질식의 위험이 있다고요. 특히나 일산화탄소는 무색, 무미, 무취의 비자극성 가스라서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는 더 인지하기 어려워서 위험하다고요.
자기, 우리 이거 등유난로 켜고 잘까? 춥잖아.
소연아, 등유난로도.
알아, 알아. 그래서 이거 켜고 있는 동안에는 환기도 잘 시켜야 되고, 그리고 내가 만일의 상황을 대비해서 소화기도 내가 챙겨왔고, 그리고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내가 챙겨왔다고.
자기 너무 감동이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 일산화탄소는 산소보다 가볍기 때문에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땅에서부터 백오십 센티미터 위에 떨어진 곳에다가 설치를 해야 한다고.
이리 와. 오빠가 오늘 따끈한 밤 보내도록 꼭 안아줄게.
좋아, 자기.
오늘 내가 너의 늑대가 되겠어. 아, 여러분, 감아서 사용하는 전기릴선은 꼭 다 풀어서 사용하세요. 다 풀지 않고 귀찮다고 그냥 쓰면 과열이 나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불멍은 자제해주세요. 대부분의 캠핑장은 교외나 숲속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불티로 인해 화재가 발생하면 초기에 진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화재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 안전수칙 모두 잘 지켜서 안전하고 즐거운 캠핑 보내세요. 안녕!
안녕.